일단은
우리 어디 갔어? 우리는?
언니, 그렇게 하면 안 되지.
뭐 새해 복 많이 받으세요. 이렇게 하면 되나? <laughs>
여러분, 새해 복 많이 받으세요.
뭔가 이상한데. 너무 오글거리는데? 동생아? 추가, 추가.
그 뭐냐, 이게, 어?
응.
더빙을 원하는 사람이라서.
복제. 카스. 시끄러.
목소리 왜 그래?
<laughs>
저쪽에서 거 아니야.
역겹대. 아, 개슬프네.
넌 그 목소리 너무 좋아. 아, 미친. 오블랙이다.
뭐, 오글거린다고?
이럴 줄 알았다.
맞나 이거? 이게 아닌데?
타이밍.
<laughs>
오블랙
맞나? 너 언제 게임 시작하니?
언니 들어왔어?
튕기네.
어, 난 들어왔지. 아, 이건 안 되겠다.
응, 잠깐만.
그럴 줄 알았다.
잠깐만, 어,
카스는 이게 안 된다.
음,
너의 눈이.
빠바바밤, 빠밤.
응. 아, 지금 5분 먹고 있다. 지금 못 들어.
됐나?
그럼 다음에 들어가야지.
된 건지 알 수가 있어야지.
내가 지금 하고 있는지 알 수가 없다.
아니, 이게 안 된다.
소주만 난다고 안 먹는다고 같은데.
예, 그냥 제거해. 모르겠다.
이제 중독됐다.
음, 음.
아싸. 들어갔다.
와, 규타로님 안녕하세요.
어, 로그인.
근데 안 들어가.
와, 로그인 했는데 로그인 하래. 언니, 나 웃긴 거 알려줄까? 나 로그인 했는데 로그인 하라는데?
<laughs>
아, 뭐야. 솔랑 못 들어가.
아, 분명 로그인 하라 그래가지고 로그인 했더니, 로그인 했는데 로그인 또 하래. 어, 이거 없네.
이거 수정, 이거 아이디 수정 못하나? 이거 이름? 아, 근데 이거 그래.
닉네임? 카스 닉네임? 수정되지?
어떻게 하노?
어떻게 하노? 내가 알려줄게. 지금 들어가고 있거든.
자, 아씨.
인벤토리. <clears throat>
안 그럴 거야?
억울해.
다 됐냐?
잠깐만.
아니면 <clears throat>
슈가 상점 안 들어가서 아니 이거 오버래.
캐릭터 변경하는 게
저 클래스.
그래. 몇 시야?
캐릭터 변경하는 거 클래스.
미안.
8분
없는데? 안 보이는데?
자, 맞아.
어떻게 바꾸니? <laughs> 아이디를 못 바꾸겠다.
언니 바꿔줄게. 언니 마일리지 있나?
마일리지? 마일리지 888
어.
이게 라스트
Oh my god.
8,882원이다. <laughs>
아,
여기 있나? 상점에?
마일리지 좀 얻으면 될 텐데.
마일리지 말고 여기 살 수 있나?
혹시 뭐
아이템 클래스? 아니잖아 이거.
언니 그거 뭐지? 마일리지 그거 상점에 보면은 아니 아니 마일리지 상점에 가면은 마일리지 있거든.
아, 4,000원이네? 마일리지 상점? 마일리지 상점이 어딨어? 마일리지 경매?
아니 마일리지 15,000원 15,000원 있으면 닉네임 변경되는데. 까비?
15,000원? 에라이 겁나 비싸잖아.
아니? 내 언니 내일 맞춰서 하면 내일 줄 수 있는데. 나 마일리지 줄 수 있거든.
됐다. 필요 없다.
어, 언니 이거 닉네임 변경 4,000원.
응. 됐어. 그거 안 해.
나 <clears throat>
어? 잘못 눌렀다. 캐시 충전 눌러버렸어.
어, 언니 캔디 충전하고 싶었나?
아니.
이거 선물해줄 수 있는데.
이게 문제가 아니라
응?
뭐 여기도 방송이 되네.
응.
그 신기하다. 그게 아니라 얘는 왜
아니, 닉네임 변경권 줄까?
어떻게 줄 수 있나?
어, 나 5,000원 캐시 있다.
아니 어떻게 주는데?
이벤트 당첨, 이벤트 당첨돼가지고 5,000원 캐시 있다.
나 소마 그거
일단 보내줄게.
일단 게임 들어왔니?
친구 좀 선택하고. 언니, 어딨노?
이거 해볼까?
언니 거 어딨니? 언니, 여기 있다.
첫 번째
뭐야, 유션이었구나. 맨 뒤에 있나?
초대하기.
잠깐만, 언니 초대하지 마, 지금.
초대.
그 요즘에
너 들어와 있어? 들어있구나.
아니, 닉네임 변경하라고.
됐어, 그냥 해. 좀 이따 나중에 하면 되지.
싫어. 지, 어,
그러면 템이 좀 있어야 돼.
이건가?
뭐가?
그 치즈를 쉽게 맞추면 될
보냈다. 야호!
<laughs> 어디 있는데?
어, 선물함.
선물하면 어떻게 봐?
그거 뭐냐, 어디, 뭐 있지, 어디더라. 기억도 안 나네.
빨리.
인벤토리, 구매 확정. 인벤토리 들어가봐. 구매 확정에 있을 거야.
구매 확정.
응, 봐봐.
오, 감사. 클래스, 아이템.
언니 캐시 있네. 아, 언니 캐시 9,000원 있네.
<laughs>
어, 이거 등쳐먹었네, 이 언니. <laughs> 언니 너무하네. 캐시 9,000원 해놓고 없는 척하고 있네. 와.
<laughs> 여기선 안 쓸 거라. <laughs>
아, 진짜 어이가 없네.
여기에서 쓰면 아까워서.
아, 그거.
<laughs>
아, 진짜 어이가 없네.
되나?
내가 아까 하는 소리가 먹었네.
됐어.
<laughs> 그걸 몰라야 되는데.
바뀌었어. 헤헤. 너 얼른 와라.
템트네, 내가.
아, 사기당했네, 이제.
<laughs> 언니한테 사기당했네.
<laughs> 뭐 할까?
음, 내가 방 만들까?
여기. 네가 방 만들어 그러면.
어, 오케이, 오케이, 오케이.
그래서 언니 누가
언니, 좀비 한 판 할까, 그럼?
힘냅시다 우리.
좀비 한 판 할까? 아니면 뭐 어떻게 할까? 뭐야, 경쟁력도 있어? 이거 처음 해보네.
음, 음.
무역항 또 뭐야? 이거 처음 해보는 맵이다. 언니, 이거 한 판 해보자. 궁금한데?
근데 이건
나도 처음 해보는 맵임. 초대해줄게.
아니 이거 카스인데 왜 여기에다가 매입 내 뭐래 저기 오는 거지?
우리 20살 되는 애들이 맨날 그러지?
아 이거 아니구나. 아니 빨리
아마도.
걔네도
초대했는데?
어떻게 초대 어떻게 받노?
정말 12시 될 때까지 편의점에서 대기하는 거 아니야?
확인 누르면 되는 거 아니? 초대받아 1537.
담배 피우려고?
어디 있는데? 안 보이는데?
아니, 그거 끄라!
맨날 그랬다.
어디 있는데?
아니, 닫기 눌러라, 닫기.
밖에 눌렀다.
내가 봐라.
1시간 지났어.
초대 눌렀더니, 씨.
따라가기. 같이 하기. 1537. 공주TV요? 뭔데 이건?
아, 여기 패밀리야, 패밀리야. 아, 그거 신경 쓰지 마. 패밀리야.
그때 그 표정이.
<laughs>
황동사는
근데 내 이거 너무 그건데.
아, 아, 네. 뭐가?
레벨이 너무 작은데. <laughs> 뭐 할 건데 이거?
나만 레벨 높. 이거 좀비 제트.
아, 니 그때 겁나 많이 높았다 혼자. 더럽게.
나만 내가 올리고 싶어서 올렸나? 열심히 게임해서 올렸지.
네. 이거 너무 오랜만이야. 그래서. B.
이거 뭐지? 처음 해보네. 맵이.
뭐야?
이거 왜 이러노?
그림자
잠깐만. 이거 뭐지?
샷건? 뭘 사야 되는지 모르겠다.
잠깐만. 오이씨.
너 어디 있어?
마우스가 감도가 조금 낮다.
뭔데? 너 어딘데?
나, 여기.
대머리 교래래. <laughs> 뭔데 이거?
응? 이거 붓이다, 붓.
이거 어떻게 올라가노? 모르겠다.
어디?
아, 올라가는 방법 기억이 안 난다.
올라가는 거 점프. 스페바, 스페바.
아니 이거 어떻게 하는? 누구지 얘? 여기 사람들이야 여기? 와!
아니, 이거 그건데. 이거 붓, 붓, 붓.
응? 굿? 그게 뭐야?
응. 붓. 그러니까 이 그냥 따뜻 그냥 그 생각하고 그냥 그 인형이라고 생각하면 붓, 붓, 붓.
봇?
어.
봇이 아니야. 굿, 굿, 굿으로 들리는데?
<laughs> 붓이가. 어, 살려주세요!
근데 니 어디 있는데?
나요.
야 어디 야 이씨.
살려주세요! 우후!
뭔데 왜 안 잡아? 안 잡히노? 여기 이 사람도 봇이야? 사람도?
다 봇이야, 나 말고. 나 말고 다 봇이야.
아.
오.
근데 이거 점프 빠르게 하는 거 어떻게 하는?
아, 그거 버니? 버니야?
응? 아니 점프 좀 빠르게 많이 하는 거.
안녕, 언니. 야, 아, 진짜 어이가 없네.
<laughs>
아, 어, 이거 뭐야, 뭐야. 아,
Yes.
아, 마우스 감도 좀.
잡았다. 근데 어딨냐 놈.
아, 좀비.
근데 나 소리를 맡기니까
사람 없냐, 사람? 사람 몇 명 남은 거야? 4명 남은 거야?
어, 몇이다.
아, 맵이 너무 크다. 어, 좀비 이겼네.
맵이 작은데, 이거? 나 처음에는 맵 좀 크다고 못 느꼈는데.
이거 어떻게 바꾸는 무기 있는 거 아니야? 나 무기 이거보다 더 좋은 거 있었던 것 같은데, 내 기억상.
뭐,
야, 지금 바로 하면 6만 원 주네.
마우스 두 번 클릭해줘서 짜증난다.
아, 완전 하면 6만 원 주네.
와, 어, 몰랐네.
그리고
어디 또, 어디 있어, 저.
예상을
감사합니다. 와, 뭐야 이거.
우후!
<laughs> 아니, 잠깐만, 저기. 어, 네, 가능합니다. 야, 시참하실 분, 같이 하실 분 생겼.
같이 해도 되냐고?
뭐야, 씨, 무서워.
상관없지.
씨. 오지마, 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 오지마.
아니요. 언니 나 죽였으니 나도 가야 되는구나.
오지마, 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 오지마. 뭐야, 이거 뭐야.
일로 가는 건가?
왜, 우와, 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 우와. 근데 나 무기가 너무 굳었어. 문제는. 어, 누구야, 누구야, 이거 누구야.
누군지를 몰라.
좀비 왜 이렇게 많아? 아, 나 왜 적을 못 죽이겠어. <laughs> 이런, 이씨.
우후!
야, 너 그거
어?
그래서 내가 이거
이거 끝나고 그분 불러야지. 이거 언제 끝나, 근데?
어. 아니, 그분이 우리 방에 들어오면 되는데.
근데 그 들어올 수 있는 게 그거 아니야? 네 비번 걸어놨지 않냐?
비밀번호 가르쳐주면 되지. 아.
아, 비밀번호 1537이요. <laughs> 아, 참나.
방번호도 안 가르쳐주고.
방번호? 방번호 나 모르는데 네가 알지, 내가 아냐?
사실 살기가 어렵지.
나 방번호 몰라. 어? 네 방번호 뭔데?